자, 오늘 본문은 성경에서 가장 극적이고 가장 도전적이며 동시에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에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그 놀라운 장면, 신앙의 모험, 믿음의 모험, 우리가 구원 얻은 기적 같은 역사를 체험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총력전도 주일을 앞두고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베드로는 안전한 배를 박차고 나와서 불가능의 바다 위를 걸었습니다. 우리도 지금 편안한 배에서 내려와 믿음으로 물 위를 걸으며 영혼을 구원해야 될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무엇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그는 폭풍우를 잠재워 달라든지 아니면은 두려움을 없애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한 곳으로 나갈 수 있도록, 문제라고 보여지는 그 문제 속에서 믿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베드로는 요청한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모험의 중심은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주님의 임재하심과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근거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주석가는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주석을 해놓았더라고요. 베드로의 요청은 순전한 믿음이라기보다는 믿음과 의심이 뒤섞인 상태였다. 하지만 그의 위대함은 그가 배 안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실제로 발을 내딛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안전함 속에서 나를 지켜주세요가 아니라 주의 약속의 말씀 앞에 발걸음을 내딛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그 속에서 흔들리던 환경, 변하는 환경이 아니라 주의 임재하심 속에 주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눈으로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오라, 주님 말씀하신 이 말씀 한마디면은 충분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속에는 눈으로 보는 것은 다 흔들리는 것입니다. 환경도 사람도 사랑하는 가족도 여러분이 믿음으로 의지하는 그 누구도 다 흔들립니다. 그냥 주님은 오라, 이 한 단어에 베드로에게는 충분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명령 속에는 주님의 능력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4장 29절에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주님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을 때에 상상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인류 역사상 바다 위를 걸은 분은 두 분입니다. 한 분 예수님과 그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한 베드로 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모험 속에서 불가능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초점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환경이나 형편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걷고 있습니다. 30절 보십시오. 그런데 그는 어떡하지요? 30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자, 베드로에게는 시선의 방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온전케 하시는, 오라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가졌을 때 그는 물 위를 걸었지만, 나를 두렵게 하는 환경을 바라보는 그 순간 환경 속에, 물결 속에 빠져들었던 것입니다. 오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있을 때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두려움의 대상인 문제인 바람을 바라보는 순간 그는 물 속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히브리서 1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 우리 믿음의 주는 환경이나 사람이나 형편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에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분이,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면은 이 땅을 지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주님이 앉으신 보좌 우편에 우리도 주님과 함께 앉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바라보자 이 단어는 단순히 쳐다본다, 바라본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내 환경에 나를 무겁게 하는, 고통스럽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제하여 버리고 오직 한 곳 예수님께만 시선을 고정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전도가 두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람을 보기 때문입니다. 환경을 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은 이런 마음의 감정과 질문을 가지게 되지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저도 사랑하니 저는 예수 믿고 구원 얻을 거야. 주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뭘 두려워해? 이래 하면서 여러분 여러 가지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은 분명히 주님의 은혜 역사는 나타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작은 믿음은 또 다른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빠져갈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14장 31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믿음이 작은 자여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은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어.
믿음의 생명만 있으면, 겨자씨만한 믿음의 생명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계시는 우리 모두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주님이 내게 심겨주신 생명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우리는 마치 무엇이 끌려오듯이 주님이 부르시지 아니하면 주님 앞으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히려 내 믿음이 작구나. 근데 그 작은 믿음으로도 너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 내 손을 잡아라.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믿음이 작은 자라고 주님으로부터 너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이야, 이 말씀을 들은 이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어떡합니까? 베드로의 한번 설교에 3,000명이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뿐만 아니죠. 사도행전 4장에 보면 공회 앞에서 예수 외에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담대하게 외칩니다. 물에 빠졌던 그 베드로가 위대한 복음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복음 전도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우리는 신앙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내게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그것이 무엇인가? 전도의 진짜 두려운 이유는 무엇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거절당할까 봐. 욕하면 어떡하지? 내가 말 더듬으면 어떡하지? 말하다가 창피당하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는 흔들리는 환경, 불어오는 그 바람, 풍랑을 바라보는 것이죠. 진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지요? 주님의 임재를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잠언서 29장 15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환경을 두려워하면은 환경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자, 여러분, 우리의 삶의 안전함이 뭘까요? 하나님의 임재 속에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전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사람의 평가에 떨고 있기 때문이다. 저 사람이 뭐라고 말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어떡하지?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안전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작은 순종부터 시작하십시오. 베드로는 처음부터 바다를 완전히 건너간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한 발 약속의 말씀을 인하여 내디뎠을 뿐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변증학자가 될 필요 없습니다. 작은 순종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번 주에 지금 협력 전도 주일에 모셔야 될 그 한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가까이는 여러분 가정 안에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그분들을 어떻게 인도할까? 그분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어떻게 인도할까? 이 앞서서 그분의 이름을 한번 떠올려 보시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분을 생각하고 우리는 한마디의 기도를 시작하면은 성령님이 역사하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복잡한 신학, 신앙 이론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의 모습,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가? 예수님을 만난 후 나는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자, 요한복음 9장에 보면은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신문을 합니다. 그는 절대적으로 그 신학적으로 아니면은 그들의 논리에 휘말리지 않고 간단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요한복음 9장 25절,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누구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내 눈을 뜨게 해준 그분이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내가 한 가지 아는 거 있다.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것이 이것이다. 무슨 얘기죠? 자기 얘기입니다. 이전에 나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변화되었고 지금 나는 이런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전도라는 것이죠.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가자 이렇게 말하기 전에 말입니다. 어떻게 관계요? 내가 오늘 점심 살게, 밥 먹자. 오늘 내가 차 한잔 살 테니까 우리 차 한잔 할까? 근데 요즘 얼굴이 왜 그렇게 보이냐? 왜 이렇게 그추름해 보여? 내 기도 좀 해도 될까? 내 기도해 줄게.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기도해 줄게 하고 그만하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지금은 전도지 들고 달달달달 떨더라도 한 걸음 두 걸음 나가보면 어느 날 바울사도처럼 우리도 복음을 변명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증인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문제는 안 움직이고 있다. 중풍병이 걸렸어요. 로마서 8장 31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 하나님이 내 편에 서 있는데 누가 나를 대적하겠냐, 이런 얘기죠. 자, 여러분, 전도하려고 할 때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도합시다.